SK바이오사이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바이오주 상승에도 불구하고 SK바이오사이언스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왜 부진한지, 그리고 향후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제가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 관련된 종목이죠. 자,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코로나 백신을 만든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상장 시기에 상당히 부각을 많이 받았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상장 시기에도 여전히 이제 코로나가 창궐하고 그랬기 때문에 주가가 36만 원까지 올라간 바도 있는데요. 지금은 그 이후로 계속해서 빠지면서 5만 원대에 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정말 많이 빠졌죠. 예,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85%나 빠졌습니다. 자, 마이너스 85%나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도 4조 원이에요. 예, 그래서 저 36만 원 갔을 때는 시가총액이 얼마나 높았는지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때 당시에는 거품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도 정말 많이 빠졌지만 지금도 약간 거품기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뭐 매출을 보시면은 매출액이 작년도에 3천억 밖에 안 나왔어요. 그나마 올해는 영업 그 매출이 1,000억 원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비싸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물론 지금 요때처럼 이렇게 실적이 좋으면은 갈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일시적이거든요. 이 백신 공급 계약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자, 지금은 기대하기 좀 힘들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또 잘 가려면은 이 코로나와 관련돼서 어떤 뭔가 또 이상한 바이러스가 생겨야지 그때는 또 이제 강하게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올 여름에도 그 코로나 이슈가 좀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뭐 잠깐 올라오다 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모멘텀이 상당히 줄었다. 그리고 지금 실적이 엉망이라 실적주로서도 기대하기 힘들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은 역배열이 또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하락이 멈췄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자리에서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몰리잖아요. 그러면 반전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하락이 한번 또 나오죠. 그러면 역배열이 또 만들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는데 지금도 약간 비슷한 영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 백신 말고 다른 것 쪽을 연구를 해서 성과가 있으면은 자, 그때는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 원래 모멘텀 가지고는 다소 힘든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제약바이오주들이 요새 굉장히 핫하게 움직인 종목들이 많았는데, 자, 그러한 종목들 어찌됐든 똑같은 업종에 투자를 했는데 내 종목은 빠지고 다른 종목은 급등이 나온다라면은 배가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뭐 이런 종목들보다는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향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혹시나 이 SK바이오사이언스 이제 주주분들은 혹시 뭐 이번 기회에 뭐 종목을 갈아탄다던가 아니면은 아예 다른 쪽으로 접근을 해보신가, 뭐 그런 전략이 옳아 보입니다. 뭐 한동안은 움직임이 좀 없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시장이 조금 어렵지만 자세히 보시면 급등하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 놓치지 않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좀 바꿔나가는 전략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으니까 SK바이오사이언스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